ゴムゴムのガトリング。
イフリートジャンブ。
현재 원피스는 정상 결전과 오니가시마 전투에 이어 이제는 세계 정부의 임무, 그리고 검은 수염 해적단과의 마지막 전쟁만이 남겨지게 되었습니다. 나아가 이번 엘바프 편은 어쩌면 밀짚모자 일당의 마지막 에피소드로 연결되며 이제는 세계의 종말, 즉 라그나로크로 이어지는 거대한 전쟁이 발발할 수도 있을 것 같은데요. 이처럼 라그나로크는 세계의 종말이자 신들의 죽음을 뜻하고 있기 때문에 세계 정부가 무너지게 되면 현재 세상의 창조주이자 신이라 불리는 천룡인의 죽음이 묘사될 것 같고, 이어 그 죽음의 뜻이 바로 라그나로크가 될 것 같은데요. 나아가 원피스 천백십일 화에서 공개된 사실 중 태양신 니카는 엘바프의 전설 속 신으로, 그리고 이번 에피소드에선 북유럽 신화의 전설도 차용될 수 있는 가운데 이번 영상은 마침내 태양신 니카의 정체를 알 수 있는 엘바프 편이 본격적으로 시작된 원피스 천백이십칠 화 풀버전 내용을 살펴보겠습니다. 먼저 에그헤드를 탈출한 밀짚모자 일당이었지만 연애를 즐기던 중 선장 루피를 포함한 나머지 일당이 사라지게 되었고, 그중 나미가 레고로 만들어진 거대한 성 안에서 먼저 깨어나게 되었는데요. 한편 그 시각 레고 같은 블록으로 만들어진 거인들의 마을. 먼저 그 마을에 있던 거인들은 북유럽 신화에 나오는 세계수, 즉 세계가 창조된 이후 오딘이 심었다는 나무이자 신들의 세계인 아스가르드를 뒤엎은 이그드라실에 불이 붙었다 언급하며 피해가 가지 않도록 소화 작업을 시작하게 되었습니다. 이어 거인들은 거대한 벌들이 무언가의 공격을 받고 떨어지는 것을 목격하며 숲에서 무언가 일어나고 있다는 것을 직감하는데요. 나아가 숲의 주민에 의하면 방금 전 들린 큰 소리는 기의 신이 지면에 떨어진 소리라고 언급하자 이내 나머지 거인이 그럴 리 없다며 거대한 토끼를 언급하게 됩니다. 한편 나미가 있던 성은 엘바프의 빅슈타인 성이었고, 이어 술에서 깬 나미가 주위를 둘러보자 이내 먼 장소에 있는 이그드라실의 나무를 발견하게 됩니다. 이어 거대한 벌이 나미에게 달려들자 나미는 제우스를 불러내 거대한 벌을 쓰러뜨리게 되었고, 이어 제우스에게 지금의 장소를 묻게 되며 여기가 어딘지 모르겠다는 말과 함께 마지막 기억을 떠올리는데요.
이처럼 동료들과 떨어져 혼자 있게 된 나미는 이내 눈물을 흘리게 되고 이어 옷을 갈아입은 기억도 없다며 자신의 옷이 바뀌었다는 사실도 깨닫자 루피와 조로 그리고 상디의 이름을 외치게 됩니다. 한편 그 순간 복도의 한쪽 끝에서 우솝의 목소리가 들려오자 나미는 그 장소로 이동하려 했고, 하지만 바닥이 울퉁불퉁한 레고성이었기 때문에 이내 나미가 레고에 걸려 넘어지게 되었는데요. 이처럼 넘어진 나미가 일어서자 이번에는 거대한 고슴도치가 나미 앞에 당도하게 되었고, 이어 나미는 코믹한 표정을 보여주며 고슴도치를 피해 달아나게 됩니다. 그렇게 달아날 수밖에 없던 나미는 거대한 고양이에게 습격을 받고 있는 우솝을 발견하게 되었고, 이어 우솝은 거대한 왕관에 이어 바이킹 복장과 가짜 수염까지 붙이고 있었는데요. 이처럼 나미와 우솝이 합류하게 되자 이내 거대한 고슴도치와 고양이를 피해 성 밖에 정원으로 달아나게 되고, 이어 나미와 우솝은 계속 도망가는 건 불가능하다 판단했는지 결국 거대한 개체와 싸우기로 결심하게 됩니다. 그렇게 나미는 제우스의 번개 공격을 이용해 고슴도치를 기절시켰고, 이어 옆에 있던 고양이도 함께 데미지를 받게 되었는데요. 하지만 거대한 고양이는 제우스의 공격에도 기절하지 않은 채 분노에 찬 눈으로 나미와 우솝을 바라보게 되었고, 이어 나미는 더 위험해질 수 있다고 판단하자 다시 한번 우솝과 도망치기 시작합니다. 이처럼 우솝과 달아난 나미는 우리가 어떻게 이곳에 왔는지 묻게 되고, 이어 거인족의 술이자 환각을 일으킬 수 있는 녹색 요정의 술을 떠올리는데요. 그렇게 나미는 환각을 일으킬 수 있다는 거인족의 말을 떠올리게 되자 이내 성내의 발코니에 당도하며 발걸음을 멈추게 되고, 반면 우솝은 거대한 고양이가 단순한 환각일 수 있다 말하며 거대한 고양이와 대치하게 됩니다. 하지만 거대한 고양이는 실체가 있는 현실의 고양이였고, 이어 우솝은 고양이의 공격에 데미지를 받게 되었는데요. 이처럼 우솝을 날린 고양이는 이내 거대한 사자로 변신하게 되며 나미를 다시 한번 위협할 수 있게 되자 이내 그 순간 선장 루피 그리고 조로와 상디가 나미 앞에 나타나게 되며 거대한 사자를 가로막게 됩니다. 그렇게 상디는 이프리트 잠브를, 그리고 루피는 기어포스 게틀링건을, 마지막으로 조로는 삼도류 드래곤 회오리치기 기술을 사용하며 거대한 사자에게 합동 공격의 기술을 차례로 선보이게 됩니다. 이처럼 루피, 조로, 상디의 강력한 기술이었기 때문에 거대한 사자가 큰 데미지를 받게 되며 날아가게 되자 이내 루피, 조로, 상디 또한 바이킹의 복장으로 모습을 드러내게 되었는데요. 이처럼 루피는 도끼를, 그리고 조로는 고글과 마스크를, 마지막으로 상디는 나미처럼 등에 검을 차고 있는 외형을 보여주게 되고, 한편 합동 기술을 직격으로 맞게 된 사자가 이내 고양이로 돌아오게 되자 긴박했던 상황이 끝이 나게 됩니다. 이처럼 상디가 나미의 안부를 묻자 나미는 우솝도 죽은 줄만 알았다며 안도의 한숨을 내뱉자 우솝은 나를 방패로 삼은 건 너였다며 이내 발끈하는 모습을 보여주었는데요. 그렇게 루피, 조로, 상디, 나미, 우솝은 성의 뒤쪽에서 무사히 합류할 수 있게 되자 곧이어 멀리서도 보이는 이그드라실로 추정되는 거대한 나무를 모두가 바라보게 됩니다. 이어 루피는 아까 먹은 토끼 구이가 맛있지 않았냐며 더 큰 개체가 나오면 쓰러뜨리겠다 말하자 조로는 우선 써니호를 찾아야 한다 말하는데요. 이어 상디는 아까 건드린 벌집도 이야기하자 나미는 이런 상황에 벌써 적응한 루피와 조로, 상디를 바라보게 되고 이어 이곳이 어디인지 다시 한번 묻게 되는 마지막 장면으로 이번 원피스 천백이십칠 화가 끝이 나게 됩니다. 이번 화를 통해 드디어 사라진 밀짚모자 일당은 무사히 엘바프에 당도하게 되었고 그 장소가 바로 빅슈타인 성이었는데요. 그렇게 그 장소에 당도한 밀짚모자 일당은 멀리서도 볼 수 있는 거대한 나무 이그드라실을 바라보게 되었듯이 앞으로 신세계 워랜드에서 거대한 나무에 관한 전설이 점차 공개될 것 같습니다. 이처럼 태양신 니카, 루피의 전설이 시작될 수 있는 엘바프 편이 마침내 시작된 가운데 북유럽의 이그드라실은 마지막 거대한 뿌리가 신들의 아스가르드와 연관이 있듯이 어쩌면 마리조아에 보관된 거대한 밀짚모자의 주인도 밝혀질 수 있을 것 같은데요. 과연 루피는 엘바프의 왕자 로키와 마주할 수 있을지, 그리고 자주 언급되었던 엘바프의 신은 태양신 니카가 아닌 거인족의 시초가 되는 또 다른 전설의 인물일지는 다음화 원피스 천백이십팔 화를 기대해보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이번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